안녕하세요. 다양한 브랜드 제품의 안마의자 안마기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안마의자 편집샵 방방 미스터휴의 문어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레스트 제품 중 오레스트 ORF-600 발 종아리 마사지기에 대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오레스트 브랜드는 1990년 자동차 부품 생산 업체인 덕일산업 설립으로 2016년부터 안마의자를 국내 공장에서 생산하며 25가지의 엄격한 품질 관리를 진행하며 뛰어난 품질과 AS를 제공하는 탄탄한 국내 기업입니다. 이 제품은 약 60만원대의 발종아리 마사지기 제품이며 깔끔한 화이트에 그레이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본격적으로 오레스트 ORF-600 발종아리 마사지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오레스트 ORF-600 발 종아리 마사지기의 특장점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상단부에 버튼식 리모컨 하나, 하단부에 버튼식 리모컨이 또 하나 탑재되어 있는데요. 상단부 옆 분리 버튼을 누르면 간편하게 분리가 되는 제품입니다. 하단부에는 발을 넣고 상단부는 무릎, 팔, 종아리 등 여러 신체 부위에 마사지를 받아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멀티로 사용하는 경우 각 본체에 위치되어 있는 리모컨을 따로 사용해 주면 되고, 분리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상부에 위치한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발바닥 부위에는 3개의 지압 롤러가 탑재되어 있고, 종아리 부위에는 에어 지압 마사지 방식으로 작동되는 제품이며, 자동 모드는 총 3가지 종류의 강도는 최대 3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온열 기능은 상하부 모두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또한 다양한 사용자 신체 길이에 맞게 제품 하부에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받침대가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세탁이 가능한 분리형 커버로 제작되어 더욱 위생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직접 체험해 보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 보자면, 발바닥 롤링 마사지와 강력한 에어압으로 틈 없이 잡아주는 느낌의 아킬레스건 쪽에 에어압이 들어와 훨씬 더 강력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상하부가 분리되어 멀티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남녀노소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레스트 ORF-600 발 종아리 마사지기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깔끔하고 유니크한 디자인의 발종아리 마사지기 하나로 여러 부위를 받아볼 수 있으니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었는데요.
방방과 미스터휴 매장은 국내외 다양한 브랜드의 안마의자와 안마기가 전시되어 있는 편집샵입니다. 매장에 직접 방문하여 나에게 맞는 가격대나 기능을 전문가에게 꼼꼼히 상담받아 보시고 할인가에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